됐어, 아니 됐어, 이렇게 원래 음료수 안 좋아해.
됐어요? 오케이.
자, 앉으셔.
자, 우리 저쪽을 보시고,
누님 앉아, 앉아, 앉아.
앉으셔, 앉으셔. 마스크 벗고, 마스크 벗고 저기를 보세요.
예. 마스크 벗고 앉아서 저 카메라 보세요.
자, 자.
자,
아유,
자, 이게,
한 번만.
아버지 저쪽에
건배사 한번 하세요.
자, 이제 저 셔터 좀 눌러달라고. 이거 지금 셔터 좀 눌러주세요.
아니 전문가가 찍어야지.
아니, 아니, 이건 저 동영상이에요.
여기 전문가가.
괜찮아요. 건배사 한번 하세요.
자, 됐어, 됐어. 네.
아니, 말씀하세요. 다 말까지 다 따라가요. <laughs> 이게, 건배사 한번 하세요.
응? 뭐 이렇게 건배사를 지금 해?
아니, 찍고 들어와.
아버지 건배하셔. 말씀하셔.
자,
새해 맞아서.
신년, 임인년.
이게 새해를 맞이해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60억 인구 중에 잠시 스쳐 지나가는 확률이 그것이 귀하되는 거죠. 쉽지 않죠. 60억 중에서. 근데 이렇게 의미 있는 강연에 참석을 하시고 또 이렇게 난 또 좀 여러분이 좀 오실 줄 알았는데 조금 유감입니다. 근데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하여튼 이 새해 건강하시고 보람있고 행복하시고 또 영광을 거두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건배 이제.
자, 그런 의미에서 모두를 위하여!
위하여. 우리 아버지 만수무강을 위하여.
자, 만수무강을 위하여.
위하여.
예, 대장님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그리고 좀 같이 찍어주셔야지.
예.
찍어주려고 엄마.
좀 찍어주세요.
고기 잘라 빨리 빨리 고기 먹어야 돼 여기. 어우 이거 어머.
잘라, 잘라. 소고기 타면 안 돼.
아니 뒤집어야지.